양배추 치즈전을 만들겠습니다. 양배추 150g은 채 썰어주세요. 대파 반개는 송송 썰어주세요. 슬라이스 치즈 4장은 삼각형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볼에 양배추, 대파, 계란 2개, 소금 조금을 넣고 섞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반죽을 올려주세요. 반죽 위에 치즈는 반으로 접어 올려주세요. 치즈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